스파이시 도넛 치킨버거 가격은 단품 4,900원, 세트 5,900원이에요. 자, 내용물은 양파 들어있고 디아블로 소스가 매콤한 맛을 내준다는데 너무 가운데에다가만 올인했네. 자, 인간적으로 소스는 좀 펴발라주지. 아, 너무했다. 아우, 목 막혀. 스파이시 도넛 치킨버거의 맛은 그냥 이 두툼한 치킨 너겟 맛 패티에다가 양파 넣고 버거킹 특유의 그 디아블로 소스, 뭔가 불맛 같은 것도 살짝 나면서 매콤 짭짤 새콤한 그 소스 맛이 강렬하게 치고 들어오는 맛. 스파이시 도넛 치킨버거 요거는 양파도 들어가고 디아블로 소스가 들어갔다 해서 목도 덜 막히고 좀 매콤한 맛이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소스가 이렇게 가운데만 올인이네. 와, 여기 말고는 맛이 없어요. 요건 좀 너무했다. 요 가운데 한정으로 매콤 짭짤 상큼한 먹을만한 매콤 치킨버거인데 나머지 3분의 2가 다 맛이 없어. 아, 진짜 별로네요. 다신 널 만나고 싶지 않다. 헤어져.